자, 한편 이번 한국 시리즈의 변수는 고척돔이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정말 선수들에게 악명이 높은 구장으로 알려져 있는데요. 오늘 경기에서도 이런 장면들을 몇 차례 저희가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.
자, 유일하게 인조잔디를 쓰고 있는 고척돔이에요.
네.
거기다가 잔디가 굉장히 낮게 형성이 돼 있으면서 빠른 타구를 형성하는 이 고척돔 야구장에서도 오늘 좀 내야에서들에서 변수가 좀 나왔습니다.
네.
자, 두 팀은 홈구장을 천연잔디를 쓰기 때문에 이 글러브를 쓰는 글러브 핸들이 좀 다른데요. 자, 허경민 선수가 굉장히 수비율이 좋은 선수인데 이 타구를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좀 빠른 타구긴 하지만 허경민 선수라면 충분히 잡을 수 있었던 타구를 자, 내안타를 내줬고요. 자, 이후에 또 유한준 선수의 타구를 지금 보시면 이걸 만약에 잡았다고 하면 더블 플레이로 연결을 시켜서 그 이상의 실점을 하지 않을 수밖, 않을 수 있었던 타구를 놓치면서 첫 득점을 줬고요. 그 이후에 또 김재호 선수가 조용호 선수의 타구를 놓치면서 다시 한번 또 실점을 할 수 있었던 상황으로 가져갔습니다. 지금 보시면 굉장히 수비율이 좋은 허경민, 김재호 이런 선수들에게 지금 어 계속해서 에러가 나왔고요.
네.
또 다시 한번 이 케이티 쪽에서는 이 황재균 선수가 구 회 말에 박세혁 선수의 타구가 또 라이트에 들어가면서 자, 이게 어떻게 또 운이 좋게 출루를 허용하지는 않았지만 지금 보시면 라이트가 눈에 들어가면서 공을 좀 피하는 장면, 이런 장면들이 나왔는데 자, 두 팀의 홈구장이 아닙니다.
구회 말. 네.
거기다가 굉장히 천연잔디와 다른 빠른 그라운드를 쓰는 인조잔디를 쓰기 때문에 지금 저런 라이트, 그다음에 오늘 김재환 선수도 타구를 하나 외야에서 조금은 아쉬운 타구를 또 어, 안타를 내줬지만 수비 장면이 나왔고요.
네.
저런 어, 수비들이 좀 자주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 수비 하나가 승패를 가로지를 수 있는 분명한 경기의 승패를 어, 좌지우지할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시프트와 이 수비가 굉장히 중요한 관건으로 어, 여겨질 것 같습니다.
네, 계속되는 한국 시리즈에서도 이 고척돔의 변수를 어떻게 극복을 해낼지 계속해서 지켜보면 좋겠습니다.